케이스타일바이크입니다. 오늘 또 오랜만에 중고 영상 찍어 드릴 거고요. V-BOB 250이 아마 중고 거래가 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저희가 판매가 되면서도 아직 중고 매물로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 유튜브에 잠깐 쇼츠로 올려드렸고, 이번에는 영상 제대로 찍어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, 요 차량 보시면은 차량 잘 보이나요? <laughs> 차량 지금 얘가 순정 상태는 아니에요. 보시면은 눈에 보이는 게 이제 스크린, 그리고 뒤에 등받이 시시바, 그리고 양쪽으로 사이드백, 그리고 특이하게 얘는 순정으로 시소기어가 나오는 게 없는데 손님이 한 발 빠르게 이제 시소기어 장착하셔가지고 얘가 있으면 확실히 포워드 스텝이고 하니까 되게 편하겠죠. 이제 신발도 덜 더러워질 것이고. 그래서 이 차량의 금액은 얼마냐? 지금 신차 금액이 지금 589만 원이죠. 제가 신차 금액 589만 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, 이 차량은 24년식 키로수는 3,000km대고요. 금액은 요 뭐 다 해가지고 손님들이 주신 댓글로 남겨주신 금액들 좀 잘 반영을 해서 저희가 500만 원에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거 사실 오전에 주행 영상 겸 이제 저희가 뭐 좀 영상 촬영할 게 있어서 요걸 잠깐 운행을 하고 왔어요. 포터 실어가지고 공터 가가지고 촬영을 하고 왔는데, 그 정도 저희도 뭐 시운전 한다 해봐야 요 근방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정도지 이게 멀리 나갈 리는 없지만 공터에서 좀 오랫동안 주행을 해봤는데 일단 배기 소리가 죽입니다. 배기 소리 죽이고, 그리고 주행 질감도 되게 부드럽고 차가 일단 무엇보다 되게 편해요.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되게 컨트롤하기도 편하고, 그리고 또 얘는 얘만의 특징이 있죠. 보시면은 체인 구동 방식이 아니고 벨트 구동 방식 이다 보니까 여기서 올라오는 뭐 잔잔한 소음이나 그런 충격 같은 게 없어서 되게 재밌게 제가 촬영하면서 좀 주행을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뭐 따로 보실 게 있을까요? 가까이 차량 한번 찍어 드릴까요? 네. 키온도 해야 되고 하니까 보면은 탱크가 한 20리터 정도 되는 아주 큼지막한 빵이 되게 크죠. 앉았을 때 절대 작지 않은 사이즈로 이렇게 딱 나오고요. 앉았을 때 포지션. 무게 되게 가볍습니다. 가볍고 양발도 제가 178이거든요, 키가. 양발도 아주 잘 닿고 딱 다리를 올렸을 때 편안하게 자세가 딱 돼서 차량 되게 편하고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잠깐 계기판 한번 찍어주실래요? 키로수는 3,000km대. 여기 뭐 속도계, 그리고 RPM 게이지, 그리고 주유 게이지, 기어 단수. 얘는 5단까지 기어 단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위치 뭉치 유들도 보시면은 네, 이렇게 다 깔끔하게 좀 많이 보던 스타일이시죠? 할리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
네.
보시면은 앞쪽에서 한번 찍어주시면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LED로 다 나와요. 앞뒤 양옆 전부 다 LED거든요. 제가 비상등 또 한번 켜드리면 LED로 잘 나오죠. LED. 차량 소개는 저희가 뭐 몇 번 한 번씩 해드렸으니까 이쯤이면 될 것 같고, 차량 상태 되게 깨끗하고, 그리고 순정 파츠에 없는 이제 이런 옵션들 많이 부착되어 있어서 되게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, 차량도 깨끗하고 뭐 소모품 같은 것도 저희가 일단은 오일이랑 이런 거는 저희한테 관리 받으시면서 다 교환하셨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, 저희 매장에서 나가는 중고차들 이제 5가지, 6가지였나요? 5가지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죠. 일단 첫 번째는 24개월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고, 두 번째는 전국 어디든 무료 탁송 출고가 가능합니다. 뭐 도서산간 지역 제주는 어느 정도 일정 비용이 추가는 되겠지만 이제 뭐 육지에서 움직이는 비용은 다 이제 무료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세 번째가 한 달 2,000km, 한 달 2,000km 보증 가능하고요. 그리고 만약에 다른 타 지역으로 가신다고 하면은 뭐 근처 이제 센터나 이제 대리점에서 조치 받으실 수 있게끔 저희가 다 해드릴 테니까 그런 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마지막 다섯 번째가 추후에 저희가 만약에 운행을 하시다가 이제 저는 충분히 익숙해졌고 충분히 재미를 다 봤으니 이제 다른 기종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요거 좀 팔아주세요 하시면은 저희가 보상 매입을 또 다시 해드립니다. 충분히 재매입 가능하니까 충분히 운행하시고 안전하게 운행하시다가 저희한테 한 번 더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항상 저희가 중고 매물 소개시켜드리면서 저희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. 물론 개인 거래 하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하시겠죠. 아무래도 저희 매물보다는 저렴할 것 같은데, 일단 그런 거에 비해서 메리트가 이제 소모품류들에 추가 비용 들어갈 게 없으시고, 그런 개인 매물 또 오면 어쨌든 한 번은 그런 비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, 뭐 물론 이 차량도 운행하시다 보면 소모품이 늘겠죠. 하지만 그 주기가 차이 많이 나니까 내가 중고를 싼 값에 가져와서 제일 먼저 센터에 들어가서 소모품들을 올 교환할 것이냐, 아니면 아싸리 그냥 소모품류들이 다 관리가 잘 돼 있는 그런 저희 매장 매물을 중고로 구입할 것이냐. 당장에는 피부로 느끼기에는 당장에는 금액이 비싸실 거예요. 하지만 결국에 뒤에 가면은 똑같습니다. 금액이 들어가는 거나 이거나 저거나 똑같기 때문에 그런 거에 너무 좀 연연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저희 충분히 이제 메리트 있는 차량들만 저희가 유튜브로 업로드 해드려서 소개시켜 드리니까 한번 유튜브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저희가 항상 설명란에 이렇게 쭉 상세 스펙이랑 이제 저희 상담 가능한 전화번호를 같이 남겨놔요. 그것들을 같이 보시고 전화하시거나 문자 주셔도 좋고, 아니면 뭐 매장 근처에 계시면 부산에 계시는 분이라면은 실제로 오셔가지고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. 항상 실제로 보시고 차량 한번 앉아보시고 주행은 못 하시더라도 시동도 한번 걸어보시고 시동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차량 금액은 500만원, 24개월 무이자 카드로 가능하시고 어디든지 탁송 출고 무료로 가능하고 그리고 재매입 가능하다는 거, 그거 저희만의 메리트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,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시동 걸어 드릴 테니까 배기음 한번 쭉 담아서 좀 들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시동 한번 걸겠습니다.